지금 0,2고 t, 루트 2t. 그럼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수직을 찍으면은 이 길이가 2 빼기 루트 2t가 되고 이 길이가 t가 되니까 탄젠트 세타가 2 빼기 루트 2t분의, 그리고 이 길이가 2 빼기 루트 2t고 이 길이 t니까 t라고 볼 수가 있어. 문제에서 ft가 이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아래 좌표가 필요하겠지. 그래서 얘 곱하기 얘 나누기 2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 길이를 구할 건데 지금 탄젠트 세타가 얘니까 이 길이 2에다가 탄젠트 세타를 곱하면 되겠지. 그럼 2 탄젠트 세타니까 2 빼기 루트 2t분의 2t라고 할 수가 있게 돼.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가 ft인가? POR 맞네. ft는 2분의 1 곱하기, 그럼 지금 얘가 이 길이가 되는 거니까 2 빼기 루트 2t분의 2t, 그리고 높이는 얘인데 루트 2t가 높이겠다. 루트 2t가 높이야. 이게 ft고 gt는 PQO니까 Q가 여기 있다. PQO, PQO. 아, 얘구나. 그러면은 GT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, 아, 이건 쉽네. 그냥 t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그럼 끝났어. 이제 얘 날려주면은 2 빼기 루트 2t분의 t 루트 2t 이렇게 되고, 그럼 limit t가 2보다 좀 작을 때 얘 날려주면 gt가 그냥 t인 거니까 t분의 2 빼기 t에다가 ft 이거 집어넣으면 되니까 2 마이너스 루트 2t t 루트 이렇게 나오게 되고, 얘랑 날려주고 나서 그럼 limit t가 2보다 살짝 작을 때 얘인데 t가 2로 가면은 얘가 분모가 0으로 가니까 지금 분모분의 분자가 둘 다 0분의 0꼴이거든. 그러면은 얘를 유리화해주면은 이거를 곱해야 되지. 그럼 얘제곱 빼기 얘제곱이니까 4 빼기 2t가 돼. 그럼 2 빼기 t가 되고 얘는 루트 2t에다가 2 더하기 루트 2t 이렇게 나오게 돼. 그럼 얘랑 얘랑 날려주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제 2를 대입하면은 2분의 2 곱하기 4 이렇게 돼. 그럼 계산해주면은 정답이 4가 나오게 돼. 그래서 답이 4 이렇게.